운동 경기는 곧 멘탈 싸움입니다. 많은 운동 경기를 보면 우리는 물리적인 운동 경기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결정적인 승패를 가르는 타이밍은 바로 멘탈 싸움에 졌을 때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 유명한 이만기 선수와 강호동 선수의 천하장사를 가르는 씨름판에서의 싸움. 젊은 패기의 강호동은 여러 언행으로 산과 같은 거장 이만기의 멘탈을 흔들기 시작했고, 괘씸하기 짝이 없는 어린 호동을 보며 화가 치밀어 올랐을 때 이만기 선수는 결국 수년간 연마해온 자신의 피지컬적 기술이 제대로 발휘되지 않아 강호동에 패배하여 천하장사의 자리를 내주었습니다. 이만기 선수가 씨름 기술이 없거나 체력이 약하거나 씨름을 못해서가 아닌 것이죠. 당시 이만기 선수 측 감독은 이 선수가 이토록 흥분하는 경우를 본 적이 없다고 했고, 그 순간 패배를 직감했다고 말하기도 한 일화가 전해집니다. 신앙생활을 잘 하다가도 물론 인생 전체로 보면 일시적이라고 믿지만 그 신앙이 무너지는 경우를 많이 봅니다. 그런데 대부분 감정의 문제 때문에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배신감, 섭섭하고 서운한 것, 사람들 사이에서 외로움, 자괴감, 우울감 등입니다. 힘든 일이지만 우리는 우리의 감정과 환경을 넘어서 하나님의 말씀의 인도함을 받아야 합니다. 사도행전 이십일 장 십사 절에 바울의 죽음을 직감한 동역자들이 바울이 떠나지 않길 바라며 울었지만 곧 그것이 주의 뜻인 줄 알고 울음을 그쳤다고 하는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감정과 환경보다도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말씀이 앞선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닫고 굳건한 믿음으로 그렇게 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말씀에 이끌리는 성도의 자세입니다.